다들 좋아하니까 행복 여신 수지도 기분 짱! 어? 근데 사십이 세 가장님, 나한텐 어떤 혜택들이 해당되는지 어딜 가서 신청해야 하는지 잘 모르시겠다고요? 이젠 그런 걱정도 끝! 이렇게요! 가까운 읍, 면, 동 주민센터에만 가면요, 내가 몰랐던 복지 서비스 알아서 모두 찾아주고, 게다가 지역사회는 물론이고 민간 자원까지 연계해서 촘촘하게 혜택 받아볼 수 있게 도와드린대요. 아, 미스 코리아님, 이런 혜택이 많아도 모르는 분이 더 많다고요? 이그 이천십육 년부턴 안심하세요. 아기부터 노인에 이르기까지 자신에게 해당되는 맞춤형 복지 철저하게 알려드리고요. 단전, 단수 정보 등을 공유해서 재빨리 위기 가구를 발굴하고 몰라서 신청 못해도 정부가 구석구석 찾아 챙겨주고 안방에서도 쉽게 신청할 수 있도록 한대요. 신입이, 네 안방에서 뭐하니? 벌써 접수하니? 야, 참 빠르다, 야. 근데 니 촘촘한 복지 여기서 끝인 줄 알지? 어머, 깜짝이야. 여보세요? 네네, 옆집 아이가 학대받고 있는 것 같다고요? 바로 출동할게요. 출동! 빠르다. 위기에 처한 아이들, 이젠 걱정 마세요. 철저한 신고 체계를 갖추는 건 물론이고 저소득층 아이들에겐 식사부터 공부, 정서적인 부분까지 세심하게 챙겨줍니다. 아이들뿐만 아니라 혼자 계신 할머니, 할아버지를 위한 정책도 빼놓을 수 없겠죠. 최소 일주일에 한 번! 생활관리사가 직접 어르신들을 방문해 안부와 안전을 확인하고요. 혹시라도 돌봄이 필요한 어르신들은 없는지 꼭 찾아내서 챙겨드려요. 또한 몸이 불편하신 장애인분들은 필요한 것을 한 번에 해결하는 맞춤 지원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고 해요. 이에 못지않게 늘어나고 있는 취약한 일 인 가구를 위해서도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답니다. 와, 진짜 물샐 틈 없네. 응? 팍팍 쏘는 복지 여신. 다음 복지는 또 뭐냐고요? 선배, 선배, 혹시 노후준비 지원센터 알아요? 거기 가면 성별, 나이, 혼인 상태, 재정의 건강까지 나한테 꼭 맞는 노후준비 서비스를 제공한대요. 물론 선배도 되고 수지도 되죠. 어, 수지는 어떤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을까요? 아, 기대된다.
어때요? 이만하면 피부로 확확 느껴지는 촘촘한 복지 맞죠? <laughs> 지금까지 복지 여신 수지의 설명을 쭉 들어보니 어때요? 이 정도면 이천십육 년 맞춤형 복지도 백 점 만점에 백 점 플러스 백 점! 행복의 여신 수지도 백 점 만점에 백 점 맞죠? 근데 선배, 그러고 보니까 수지 소원은 안 궁금해요? 음, 수지 소원은 뭐냐면 선배 너, 선배 너가 행복해지는 거. 수지는 선배가 행복할 수 있다면 뭐든지 할 수 있어요. <laughs> 까르르.